어, 올 한 해 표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세대여 부흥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부흥하는 사람입니다. 교회의 부흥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어서 우리 교회가 질적으로 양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부흥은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짐으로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흥과 신앙의 성숙입니다. 자녀를 낳은 부모가 자녀에게 바라는 것은 아이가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또 부흥하는, 아름답게 성장해 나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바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성숙해져 가는 것이 마음처럼 쉽지 않고 또 내가 성장하고 있는지 성장하고 있지 않은지 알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을까요? 성장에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성장통이라는 고통이 따릅니다. 아이들이 자라면서 어느 날 다리가 너무 아프다고 말하면요, 부모들은 이것이 바로 성장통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것이 자라나는 과정 가운데 당연히 있는 고통이고 또 이 고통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은 더 성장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성장에도 마찬가지로 때로는 이러한 아픔, 고통, 성장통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고통이 있거나 외적인 상황에서 오는 고통 혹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고통들이 있다면요, 그것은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성장의 기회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고통은요, 곧 성장입니다. 아픈 만큼 성장하고 고민하고 내가 훈련한 만큼 더욱 성숙하게 됩니다. 그런데 누구도 고통받고 싶어 하지 않고 어려움에 처해 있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장하고 싶지만 성장에 따른 이 고통을 우리는 너무나도 싫어하고 어려워합니다. 어, 올 한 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 해가 시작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다짐을 하죠. 올 한 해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지. 어, 살을 감량하기를 원하는데 사실 살을 빼면서 이제 음식을 줄이거나 또 운동하는 이 고통은요, 어, 겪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적을 높이고 싶지만, 좋은 학교를 가고 싶지만 공부하는 그 고통과 그 인내하는 시간들은 겪고 싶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요, 성, 성장하고 성숙하고 싶지만 교회 가는 것은 귀찮고 말씀 보는 건 어려우며 기도하기 어렵다면요, 성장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성장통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것. 우리가 통증을 느끼지 못한다면은, 힘들지 않다면은 성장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이런 고난이, 고통이 유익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신앙의 성숙과 부흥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방 사람 나아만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도요, 우리와 마찬가지로 성장하는 것을 꿈꿉니다. 아니, 오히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보다도 더 성숙하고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어, 신앙과 그 성숙의 대상이 다릅니다. 우리가 가장 관심을 가진 것은 신앙의 성숙이지만, 성숙이지만 세상의, 세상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요, 자신의 가치가, 통장의 잔고가 혹은 집이나 차의 규모와 사이즈가 더 커지는 것으로 성장하는 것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추구하는 명예나 재물들이 성장하는 것은요, 사실 그렇게 큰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군대 장관 나아만은요, 그에 대한 평가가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본문 한 절에 나와 있는데 한마디로 그는 큰 용사였다. 그러나 나병 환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나아만은 어떤 사람인가요? 지금으로 따지면 국방장관 정도 되는 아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특히 그는 왕에게 신임을 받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요, 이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합니다. 특히 이 남자들은, 우리 남자들은 인정받고 또 누군가로부터 알아줌을, 이렇게 알아주기를, 아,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기를 정말 원해요. 그래서 가정에서 점점 더 아버지의 권위와 또 아버지의 인정이 줄어드는 이유는 또 가족 구성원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도 점점 더 많아지고 인정받지 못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은요, 왕에게 신임도 받고 큰 군대 장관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는 아람을 구원하였던 큰 용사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아람이라는 나라는요, 어, 다윗 왕 때에는 어, 이스라엘에 비해 약한 나라, 약수 국가였습니다. 아람은요, 다윗 왕에게 조공을 바치는 나라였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다윗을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이 아람 왕도 이스라엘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팔 장 육 절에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윗의 손자 르호보암의 때에는요, 나라가 분열이 되어서 연약해지고 또 반면에 이 아람이라는 나라는 앗수르와의 전쟁에서 이기면서 큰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결국 다윗 왕 때와는 반대로 어, 다윗 왕의 오 대 손인 아사 왕 때는요, 이 이스라엘이 오히려 아람에게 조공을 바치는 이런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왕 열왕기상 십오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이렇게 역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 성경 역사를 보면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주변 국가의 이 강한 모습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고통받고 힘들었던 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가나안 땅 정복 이후에 이 사사기 시대를 둘러보면은 이스라엘은요, 그 주변 나라를 정복하지 못하고, 정복해야만 했음에도 정복하지 못하고 이방 나라들에게 핍박을 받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방인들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오시는 방편으로 이방 나라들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여러 가지 환경, 외적인 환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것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람을 구원한 전쟁 영웅, 큰 용사 나아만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이 그리고 현재 있는 우리가 아, 하나님께 가는 것이 진정한 복이다라는 완전한 성공한 인생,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모든 것을 얻었던 나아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최고의, 어, 최후의 어, 그에 대한 설명은요, 마지막 설명은 앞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마치 반전 영화처럼 그는 강대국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고 왕의 신임도 받았고 나라를 구한 큰 용사였지만 뭐라고 말합니까? 나병 환자였더라. 여러분, 그 나병이라는 사실 때문에 그가 이뤘던 앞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은요, 다 한순간에 헛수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떤 것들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내가 올 한 해 이런 부분에서 성장하고 이 부분에서 내가 좀 더 발전을 이뤄야지 이러신 부분들이 있다면요, 그 부분들을 잠시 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인가?
세상 사람들은요, 이 아람 사람 나아만처럼 더 많은 명예를 얻기 위해, 더 많이 인정받기 위해, 더 많은 재물과 물질들을 쌓기 위해서 계획을 하고 많이 쌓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나아만을 통해서 분명히 볼 수 있는 것이 그 높은 명예와 그 많은 재물도 피부병 하나로 모두 헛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올 한 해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고민하고 고민하여서 그 결론으로 우리 교회의 표와 같이 주님을 바라보시고 또 부흥하는 한 해를 이루어야지라는 결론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올해 우리 표의 이 구절입니다. 하박국서 삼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가장 중요한 것, 나의 부흥, 우리의 교회의 부흥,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부흥하고 성장하는 것에 큰 방해물과 걸림돌이 있습니다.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죄는요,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앞서 보았듯이 명예도 인정도 재물도 우리의 영적인 성장에요, 도움을 주진 않아요. 오히려 이것들은요, 우리가 영적으로 침체되고 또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는커녕 하나님과 더 멀어질 수, 멀어지는 이 세상에 있는 가치와 기준입니다. 그러나 고난과 고통은요, 때로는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합니다. 어, 박윤선 박사님의 주석에 나아만을 평가를 한 구절이 참 인상이 깊었습니다. 어, 박윤선 박사님은 나아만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불행한 일 때문에 참 하나님을 찾게 되었으니 이것이야말로 불행 중 다행이다. 그렇습니다. 나아만 장군은요, 그가 나병에 걸림으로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나병에 걸리지 않았다면요, 이스라엘에 전쟁하러 왔지 치료하러 왔겠습니까? 그가 나병에 걸리지 않았다면요, 자기의 신을 섬기지 이스라엘의 하나님, 우리의 참 하나님을 섬겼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십니다. 한낱 이방인도 하나님을 알게 하셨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떠한 이 작은 고난과 고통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어, 하나님은 나병을 통하여서 이 나아만을 치시고 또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나병인가에 대해서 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나병은요, 레위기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짧게가 아니라 아주 길게 이 질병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에서는 우리가 번역된 많은 번역본들이 있는데 쉬운 성경 번역을 보면은 이 나병을요, 위험한 피부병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이 나병의 여러 가지 현상들 가운데 어, 뭐 피부가 불록해지고 움푹 패이고 또 뭐 흰색 털이 자라거나 이러지만 이 병이 가장 위험한 이유는 이 병, 이 피부가 썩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나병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부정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나병 환자를 보고 진찰하다가 나병인 것을 확인을 하면은 이 나병 환자는요, 자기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외쳐야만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는 진영 밖에, 그의 가족과 그의 공동체 밖에 내쫓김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나병은 성경에서 보면은 어, 질병에도 불구하고 이 질병을 치료했다라는 헬라어 θεραπεύω라는 단어보다 깨끗하게 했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마태복음 팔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쳐주신 장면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예수님은요, 어, 치료하다라는 건 θεραπεύω라는 헬라어입니다. 우리 테라피 아시죠? 이 테라피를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καθαρίζω라는 단어를 사용하셨는데 이 καθαρίζω는 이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병은요, 다른 병과 달리 치료가 아니라 깨끗해져야 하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나병 환자에게 이 깨끗해짐을 받았다라고 말한 것은 단순히 피부가 깨끗해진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부정했던 죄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그 더러운 죄가 깨끗하게 씻겨지는 것, 그러므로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을 이 나병의 치료로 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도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나병 환자들에도 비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 장 이십칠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더러운데 이 아람 사람 나아만만 깨끗함을 받았다, 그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병 환자를 멀리하는 것으로 어, 그들의 거룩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것은요, 그들의 완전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았습니다. 죄로부터 멀리 떨어지면은 죄를 짓지 않을 확률은 높지만 죄의 문제를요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를, 그 누구도 만져주시, 만져주지 않는 이 나병 환자를 만져주시고 만나주시고 그 거룩, 그의 나병이 깨끗하게, 그의 나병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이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로 인해 부정하고 더러운 인간을 하나님의 거룩으로 만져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진정한 부흥, 진정한 신앙의 성숙을 원하면요, 먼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요, 우리의 부흥은요, 진정한 회개에서부터 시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를 돼지 우리에다 넣어놓고 이 자녀가 잘 성장하게, 잘 성장하기를 바라는 부모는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은혜로 깨끗하게 그리고 잘 자라기를 지금도 원하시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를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성장하기 위해 고통받고 또 부흥하기 위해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함에도 우리는 때로는 그 고통이 싫어서, 그 훈련이 싫어서, 그 고민이 힘들어서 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의 불만만, 불만을 품고 우리 영적 성장에 그 상황과 환경이 우리 영적 성장을 가져다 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불만이 많고 그 이것들에 대해서 포기를 하는 이런 것들을요, 우리는 영적 나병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영적인 나병은 무슨 말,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찔림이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네, 외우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여러분요, 영적인 나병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찔림도 없고 변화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나의 변화, 삶의 변화가 없다면, 찔림이 없다면요, 찔러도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결국 스스로 썩어져 없어져 버리는 이 나병과 다를 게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장하기 위해 이 영적인 나병을 가장 먼저 경계해야 합니다. 또 영적인 나병은요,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그 아픔에만 집중해서 아픔을 통한 성숙을 잃어버립니다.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그 상황만 속히 해결되기 위해서, 얼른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과 똑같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혹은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 속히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만 하는 어, 이런 모습들이 영적인 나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만 하지, 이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그 영적인 성장을 느끼지 못한다면, 깨닫지 못한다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고통의 유익을 절반밖에 거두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부흥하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의 성숙을 이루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길어지고 기도의 응답이 좀 더딜지라도 그 시간들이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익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어, 말씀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올 한 해 모든 세대여 부흥하라라는 아주 좋은, 또 우리의 신앙을 성숙시킬 수 있는 어, 한 해를 계획하고 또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은, 내가 성숙하고 부흥하기를 원하는데 혹시 내가 고통받기는 싫어하진 않는가? 훈련받기 싫어하진 않는가? 헌신하기는 싫어하지 않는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요, 영적인 나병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올 한해 우리가 부흥과 성장에 대해서 주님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들을 보기를 원합니다. 참 기도하며 또 기대하며 또 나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귀하게 여기고 나아가는, 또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우리를 성장시키고 또 부흥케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나의 죄로 인해 성장하지 못하며 또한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영적인 나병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고 변화되는 은혜를 주옵시고 고난의 상황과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세대여 부흥하라는 비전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올 한 해 그 어느 때보다 부흥 성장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앞장서서 이끌어 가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의 강건함과 성령의 능력을 더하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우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필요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부터 삼 일 동안 광주 지역에서 부흥회로 귀한 말씀을 전하실 때에 강건케 하시고 광주 지역에 뜨거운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연합 여전도회를 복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여종들로 올 한 해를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위해 돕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수고와 헌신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이 자리에 나오면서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기도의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가정들과 우리의 개인들이 부흥 성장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는 시간들 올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